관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클로버에서 헬렐 역을 맡은 임태현입니다. 가을쯤에 시작했던 클로버가 어느새 이렇게 마지막이라는 게 어색하고 잘 안 믿어지네요.
정말요.
어, 오늘은, 어, 오늘은 저와 정인 역할의 홍성원, 성원이와의 마지막 공연이었는데요.
오!
먼저 정인 역할의 홍성원 배우님 소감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까지 현정인 역을 맡는 홍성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진짜 작년 십이월 초에 시작을 해서 벌써 이렇게 끝이 난다는 게 정말 실감이 안 나네요. 또 안 그래도 아무래도 새해와 크리스마스와 이런 여러 가지 날들, 이벤트들이 섞여 있어서 그런지 시간이 더욱더 금방 지나갔던 것 같아요. 그만큼 더욱더 소중한 시간들을 많이 보냈던 것 같은데, 어, 제가 어떻게 보면은 이 이인극을 은하철도의 밤 이후로 처음 두 번째로 하는 건데, 참 이게 정말 무대 위에 존재하는 배우뿐만 아니라 스태프분들도 정말 대단하시구나라는 생각을 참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 관객분들께는 직접적으로 보여드리진 않지만 이 뒤에서 저희를 위해서 엄청 많이 수고를 해주시는 여러 스태프분들이 계세요. 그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꼭 전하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같이 함께 했던 이 이인극이다 보니까 호흡을 맞춰야 되는 상대의 형들, 우리 태현 형이랑도 오늘 함께 했는데 너무너무 그동안 고마웠고 정말 영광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무엇보다도 이 자리를 한 자리 한 자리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다는 말씀, 어, 이 말로밖에 제가 설명을 못한다는 게 너무 너무 참 아쉽고 섭섭하네요. <laughs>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어, 클로버는 아직 저녁 공연까지는 있으니까, 어, 마지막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해서 그 스태프분들까지 열심히 성황리에 마치, 마쳤으면 아무도 다치지 않게 마쳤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너무너무 감사드렸고 사랑합니다.
자, 그럼 헬렐 역할의 임태현 배우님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항상 모든 내 공연의 마지막 순간이 오면은 참 여러 그 복합적인 감정이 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언제나 가장 큰 감정은 감사. 클로버는 유독 다른 공연들에 비해서도 좀 유독 감사함이 좀 지금은 굉장히 큰 것 같아요. 저희 프로그램북을 자세히 읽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 배우 인터뷰 질문 중에 그런 질문이 있어요. 만약에 하고 원하는 걸 빌 수 있다면 어떤 걸 빌, 빌 것이냐.
어떤 소원을 빌 거냐?
저는 그때 거기에다가 그렇게 적었거든요. 근데 무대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할 수 있는 신체와 능력을 갖고 싶다.
음, 배우로서 최고의
그 생각에는 지금도 변함이 없는데, 그러고 나서 이제 몇 주 전에 또 피크닉 전관 행사라고 거기서도 똑같은 질문이 또 나와서 그날 이제 집에 가서 약간 뭐에 이렇게 꽂힌 것처럼 계속 그 질문을 좀 계속 생각하게 됐던 것 같아요. 제가, 저는 보통 작품을 준비하는 과정에서 좀 비슷한 주제의 영화나 드라마를 많이 참고를 하는 편인데, 이번에 클로버 준비하면서는 뭐 영화, 여러 영화들을 봤지만 에반 올마이티라는 영화도 봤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어떤 대사가 나오냐면, 어, 만약 누군가가 용기를 달라고 기도한다면 신은 과연 용기를 줄까요? 아니면 용기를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줄까요?
기회를 주 맞아.
이런 대사가 나와요. 아, 그래서 어, 그, 그때 봤던 그 영화가 또 이렇게 갑자기 다시 생각이 나면서, 아, 만약 그게 헬렐이든 아니면 뭐 천사든 뭐 어떤 우리가 말하는 신, 어떤 존재가 됐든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원하면 아마 하루아침에 뚝딱 그런 실력과 능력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런 능력을 가질 수 있는 기회를 주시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저에게는 클로버가 그런 기회 중 하나였던 것 같아요. 처음 이제 이 클로버라는 작품의 헬렐 역할로 캐스팅이 되는 과정에서 어, 제작사인 글림의 대표님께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제 개인적으로만, 저만 좀 이기적으로 생각을 하자면 정말 욕심이 나고 너무 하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서 저는 이렇게 많은 노래를 불러본 적도 없고 이렇게 많은 대사를 해본 적도 없고 제가 잘할 수 있을지 저는 정말 모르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정말 그냥 안 하겠습니다라는 얘기가 여기까지 나왔는데, 근데 대표님께서 그리고 저희 글림의 모든 분들, 뭐 형들도 그렇고 동생들도 그렇고 뭐 창작진 분들도 그렇고 모두가 저를 믿어주셔서, 믿어주시고 그 기회를 저에게 주셔서 그래서 제가 덕분에 지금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제가 가장 원하는 걸 이미 가지고 있는 굉장히 행복한 사람인 것 같더라고요, 역시. 그래서 어, 매 순간 매사에 감사하도록 정말 열심히 노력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다행히 막공이 끝나기 전에 그런 깨우침을 얻을 수 있어서 그것 또한 역시 너무나 감사했습니다. 아, 지난 세 달 동안 정인이와 헬렌 그리고 저희 작품 클로버를 사랑해주셔서 관객 여러분께 무엇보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왔을 때 길가를 이제 지나가시다가 어딘가에 피어있는 클로버를 발견을 하신다면 보시고 한 번쯤 정인이랑 헬렌이랑 그리고 저희 작품을 한 번쯤 떠올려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행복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같이 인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같이, 같이.
아, 같이.
하나, 둘, 셋.
아, 저, 저, 곧 명, 명절이니까 저희 한번 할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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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은 생각이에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어떻게 내가 어떻게 하겠어. 내 혼자 키워본 적 없는 내가 옆에 있는 게 괜히 방해만 될게.